야담 이야기.
홀아비로 늙힌 불효자. 어느 고을에 사또가 부임하고 나서 첫 번째 할 일이라고 이방이 일러주는 걸 보니 효부 효자 표창이었습니다. 전임 사또가 이미 다 뽑아놓은 일이니 호명하는 대로 앞으로 나오거든 몇 마디씩 칭찬의 말을 하고 준비한 상을 주면 되는 것이라고 이방이 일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이 효자의 효행을 부연 설명했습니다. 이번에 효자상을 받을 수동골 이윤복은 아침 저녁으로 절구통의 나락을 손수 찧어 키질을 해 언제나 햅쌀밥같이 차진 밥을 그 아버지 밥상에 올린답니다. 사또가 고개를 끄덕이며 효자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또가 동원 대청 호피교 위에 높이 앉아 내려다보니 효부 효자상 표창식을 보려고 몰려든 고을 백성들이 인산인해였습니다. 효자상 수동골 이윤복. 이방이 목을 뽑아 길게 소리치자 수더분한 젊은이가 올라왔습니다. 사또가 칭찬을 하고 상으로 나락 한 섬을 내렸습니다. 그리고는 음식을 차려놓고 효자인 이윤복에게 사또가 한 잔 마시고 잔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연세는 어떻게 되는고? 예순다섯이옵니다. 어머니는 오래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때 아버지 연세는 마흔둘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아버지는 이날 이때까지 홀아비로 계셨느냐? 그러하옵니다. 여봐라. 갑자기 사또가 일어서더니 벼락 같은 고함을 질렀습니다. 내린 상을 걷어들이고 나이 사십에 홀로 된 아버지를 이날 이때껏 홀아비로 늙힌 이 불효막심한 놈을 형틀에 묶어 볼기를 매우 쳐라. 상을 타면 탕탕내라 하려고 벌써 주막에서 한 장 걸친 친구들이 동원에 다다르니 섣달금음께 떡치는 소리가 들려오기에 구경꾼들 사이를 비집고 보니 상이 뭔가 친구가 볼기짝을 맡고 있었습니다. 이윤복이 풀려나기를 기다려 번갈아 업고 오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무슨 상을 받아올까 기다리며 사랑방에서 새끼를 꼬던 윤복의 아버지가 마당에서 웅성거리는 소리에 방문을 열어봤더니 아들이 초죽음이 되어 친구들에게 업혀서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놀라 버선발로 뛰어나갔던 윤복의 아버지는 아들 친구로부터 자초지종을 듣고 사랑방으로 돌아가 눈물이 글썽글썽한 눈으로 털썩 주저앉으며 한탄하듯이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이 고을에 명관이 났구만.
사기도 치는 놈이 치는 것이지. 옛날에 한 포졸이 있었는데 그의 임무는 당연히 도둑이나 법을 위반한 사람을 잡는 것이지만 그는 특별히 밤거리 순검 철저히 하여 야금에 걸린 사람은 반드시 잡아 직접 곤장을 때리며 엄하게 다스렸습니다. 하루는 야간 통행이 금지된 시간에 나다닌 사람을 붙잡아 문초하면서 왜 법을 어겼느냐고 호통을 치니 이 사람은 어물어물거리면서 말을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옆에서 보고 있던 상관이 말하기를 보아하니 그 사람은 벙어리 같은데 어찌 문책을 하겠느냐? 이번 한 번만 불문에 붙이고 속히 풀어줘라. 이에 그 사람을 풀어주고 야금에 걸린 또 한 사람을 신문하면서 무슨 이유로 밤에 나다니다 잡혀왔느냐고 묻자 이 사람 역시 벙어리 행세를 하면서 어물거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옆에서 보던 상관이 수상히 여겨 그대로 세워두고 다른 이야기를 한참 하다가 갑자기 그 사람을 향해 큰 소리로 물었습니다. 너는 정말 말 못하는 멍어리냐? 이 말에 깜짝 놀란 그는 엉겁결에 크게 소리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거짓이 탄로나 곤장을 더 많이 맞았습니다. 상관이 말하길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고 사기도 치는 놈이 치는 거라고 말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